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건강한 사회 목회자 협의회 우리 이훈 목사님께서 한 말씀.
할렐루야. 건강한 사회를 위한 목회자 모임 대표 이훈 목사입니다. 먼저 사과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자유공원에 갔다가 여기 오신 분들 손 들어 보시죠. 아, 네. 어, 정말 죄송합니다. 어, 공지를 제대로 못해서 자유공원에 갔다가 이쪽으로 오셨는데, 어, 그곳에 갔다가 또 이곳에 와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의 그 열정과 그 애국의 마음들이 하나님께 상달될 줄 믿습니다. 네, 다음부터 진행이 될 때는 잘 공지를 해서 그런 실수가 없도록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종이 오늘날 주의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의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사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말씀은 솔로몬이 성전 봉헌식을 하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린 기도문입니다. 이 기도처럼 우리가 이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도와달라고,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나라를 살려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대한민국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세우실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건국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육이오 한국전쟁이 일어났을 때 우리나라는 적화 통일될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미군과 유엔군을 파견하게 하셔서 살려주셨고, 또 낙동강 그 유역에서 절대절명의 위기 속에 빠졌을 때 맥아더 장군을 통해서 인천 상륙작전을 진행하게 하셔서 살려주셨고, 또 전쟁이 끝난 다음에 원조받던 나라에서 원조하는 나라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줄 믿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된 다음에 저희들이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이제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 보수 우파 국민들은 이제 발언할 수도 나설 수도 없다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 윤석열 대통령을 세우셔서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새롭게 세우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여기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두 손을 번쩍 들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했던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교회 역할을 하지 못했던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죄악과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 공의와 정의를 선포하지 못했던 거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북한 동포들을 살피지 못하고 또 도우지 못했던 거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대한민국을 살려 주옵소서. 주여 세 번 외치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교회가 교회 역할을 하지 못하고 목회자가 목회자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성도가 성도의 목 아버지 역할을 하지 못했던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저 북한 동포들이 이 추위 가운데 아버지 저 아버지 독재국가 안에서 생명과 아버지 모든 것들이 위협 속에 살고 있는데 우리가 그들을 돌보지 못하고 또 구원하지 못했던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가 이렇게 위기 가운데 빠지고 있는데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지 못하고 아버지 나서서 공의와 정의를 선포하지 못했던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이여 솔로몬의 기도처럼 우리가 주의 긍휼을 구하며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아버지 대통령을 구해 주시옵시고 나라와 민족을 살려주시옵시고 아버지 대한민국이 아버지 새롭게 건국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우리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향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속히 윤석열 대통령을 아버지 석방시켜 주시옵시고 아버지 김건희 여사에게 힘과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할 사람들을 아버지 불같이 일으켜 세워주셔서 대한민국이 새로운 건국을 이루게 하시고 아버지 주님 다시 오시는 길을 준비하고 맞이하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부족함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